자, 그러면은 구호제창을 먼저 하고 하고 이제 먼저 브리핑을 듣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구호제창에 참여하실 분들은 좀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토착 비리의 온상이 되어버린 원주시 건축 행정에 대하여 엄중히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원주시는 온갖 불법으로 건축된 봉화산 골프 연습장에 대한 정밀 안전 진단을 통해 원주 시민의 안전을 즉시 확보하라!
확보하라! 확보하라!
원주시는 불법 건축물이 지금껏 합법으로 위장하여 운영되도록 공모한 관계 공무원들에 대하여 엄중히 문책하라!
문책하라! 문책하라!
원주시의회 건설도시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이 사건의 전말을 면밀히 조사하여 원주시의 토착 비리를 엄정히 건절하라!
건절하라! 건절하라!
네, 감사합니다. 자.